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하는 쌤 게쌤이에요. 오늘은 슈퍼마리오 메이커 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얘들아, 저 앞에 있는 저 거미 뭐지? 자, 먹어볼까요? 에이씨, 우리 파랭이가 먼저 먹었네. 이게 바로 뭐냐면 이번에 업데이트된 마스터 소드죠. 그쵸? 네, 분명 이 게임은 마리오 게임인데 마리오인지 젤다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니까. 자, 우리 빨갱이도 갖고 왔네요. 그리고 주요 기능 이렇게 폭탄 던지는 게 있어요. 자, 밀어 밀어 밀어. 아, 아쉽다. 그렇지, 저도 이제 마스터 소드 먹었습니다. 그렇지, 우리 파랭이 폭탄 맞고 벗겨졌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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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파랭이가 이상하지 못하게 막 비빕니다. 자, 으씨, 자, 비켜 비켜 비켜. 아, 된다. 그치, 저런 블록은 뽀갤 수 있죠? 야, 이 정도면 진짜, 아, 젠장, 폭탄 맞았다. 이 정도면 진짜 젤다의 전설인데? 근데 링크 넷이서 서로 경쟁하는 느낌인데? <laughs> 아, 젠장, 칼 좀 먹자. 칼 좀 먹자 얘들아. 쌤, 칼 좀 먹으면 안 될까? 그렇지. 자, 위에 꼬충이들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여기 온오프 스위치랑 저 문이 있네요. 어디서 열쇠 먹으라는 얘기인데, 저 꼬충이들이 뭔가 있을까? 어디 혹시 칼로 잡아지나? 오, 된다. 칼로 잡을 수 있는데? 아, 젠장. 그렇지. 폭탄은 이렇게 위로 누르면서 Y 버튼, 위로 하면서 Y 버튼 하니까 폭탄이 던져지네요. 폭탄 들 수 있네요. 자, 이렇게 던지면은 폭탄이 터지면서, 그렇지, 발로 밟아서는 안 죽는 꼬충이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도 폭탄으로 던져볼까? 아, 젠장 안 맞았다. 아, 이런 삑사리가 났죠? 아, 좀 비켜봐 파랭아. 너 때문에 쌤이 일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잖니? 쌤이 일하기 좀 냅둬. 아, 야야야야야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거 진짜 그만 좀 밟을래? 어딜 선생님을. 그렇지. 좋아, 칼로. 아, <laughs> 쟤네 갇혀있어. <laughs> 저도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젠장! 실패했다. 어? 열쇠를 우리 초록이가 챙겼네? 야, 저놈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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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터져라. 아, 젠장. 자, 으씨.
저게 아래로 찍는 거구나. 아, 젠장. 아쉽다. 아, 나도 가고 싶어. 아, 점프가 안 돼. 아, 올라가기 정말 힘드네. 콩나물. 이자. 아, 젠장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젠장 많이 늦었네. 그래도 포기하지 않겠어. 오케이. 오케이. 엄청난 조별 과제가 있죠. 엄청난 킹별 과제. 아, 젠장. 안돼, 안돼, 안돼. 마법 맞았다. 칼 먹을래, 칼 먹을래. 칼 주세요. 그렇지. 자, 조심해서 칼 잃어버리면 치명타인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그치? 자, 폭탄으로, 아, 다 포기해야 되는데 유령이 막 쫓아오고 있죠? 그렇지. 자, 우리 초록이 죽이자. 아. <laughs> 아, 하필이면 저 유령 피해서 넘어갈까요? 그렇지, 넘어왔어. 그렇지. 자, 비켜. 내가 먼저 가. 안돼, 안돼, 안돼. 폭탄. 아, 젠장. 그렇지. 내가 먼저 들어왔어. 통화는. 좋아. 뭐 굴러오는데 무시하고요. 무적으로. 이렇게. 그렇지. 저놈 잡아야 되는구나. 자, 그렇다면은, 자, 요 구석에서 칼질만 하면 어떨까? 그렇지. 완벽하구만. 내가 이겼네. 깔끔하죠? 자, 여기도 칼 있는데. 자, 가자. 잠깐만. 아, 제가 마법 써서 골대를 없앴어. 아, 진짜 미치겠네. 뭐야, 골대 생겼어. 아! 아, 아쉽다. <laughs> 너무 아쉽다, 진짜. 와, 어쨌든 젤다 링크 처음으로 플레이해봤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